안녕하세요, 입시닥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오 분 입시는 동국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소개입니다. 동국대 전형의 변화부터 각 전형별 대략적인 지원 등급을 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소개하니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국대 전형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기조를 유지하며 소폭의 변화가 있었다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동국대가 어떻게 학생을 선발하는지, 또 변화된 요소가 어떤 것인지, 각 전형별 지원을 위한 등급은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형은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논술, 그리고 실기 실적 전형이 있습니다. 그럼 각 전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동국대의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은 두드림 전형으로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세 배수의 학생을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고 있고요. 두드림 전형의 과거 합격자 성적은 인문계열 기준으로 경찰행정학과의 일 등급 중반에서 어문계열의 사 등급 중반까지, 자연계열은 이 등급 초반에서 사 등급 초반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합격자 성적의 스펙트럼이 좀 넓은 편이긴 한데 합격자 성적이 낮아진 데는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의 합격 성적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전형은 올해 전형 요소가 싹 변경된 학생부 교과 전형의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입니다. 작년까지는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교과 육십 퍼센트와 서류 사십 퍼센트로 교과 성적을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다만 이 전형은 학교당 일곱 명씩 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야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일반적으로 학교에서는 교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부터 추천을 해주고 있는 만큼 교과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지원을 해왔던 전형인 것이죠. 따라서 결과값이 아주 크게 변화될 것으로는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에게는 불리하게 변경된 상황입니다. 조금은 내신 성적이 떨어지더라도 높은 수준의 비교과로 밀어붙일 수 있었던 특목고 자사고 지원자들에게는 교과 육십 퍼센트의 직접 반영은 불리한 요소로 변화된 것이죠. 특목고 자사고를 비롯해 내신 성적이 불리한 학생이라면 혹시라도 추천의 기회가 오더라도 지원하는 것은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전형의 과거 합격자 성적은 인문계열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후반, 자연계열은 일 등급 중후반에서 이 등급 중후반까지였습니다. 올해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등급가량 높아지지 않을까 예상되네요. 수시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전형은 논술 전형입니다. 교과 이십 퍼센트와 출결 십 퍼센트의 학생부 반영과 논술 칠십 퍼센트로 선발하는데, 이러한 학생부 반영 영역은 실질 반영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 논술에서 합격자가 결정된다고 볼 수 있죠. 여기에 한 가지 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하는 만큼 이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 여부를 잘 살펴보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화면의 표에서 볼 수 있듯이 영어, 탐구 한 개를 포함하여 인문계열은 두 개 등급 합 사 이내, 자연계열은 두 개 등급 합 오 이내입니다. 자연계열은 수학 또는 과탐은 반드시 한 개 이상 포함되어야 하고요. 올해부터 학부로 선발하는 약학과는 세 개 영역 등급 합 사, 경찰행정학부는 탐구를 제외한 국수 영 중 두 개 영역 사 등급 이내인 점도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국대 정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부터 모든 대학에 적용되는 변화 요소가 있죠. 바로 수능의 변화입니다. 인문계열 학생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나 자연계열 학생의 경우 미적분 또는 기하 중 하나는 선택 응시해야 합니다. 단, 바이오 시스템 대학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해도 과탐을 응시했다면 지원할 수 있고요. 바이오 시스템 대학을 제외하고 다른 자연계열 학과에 지원한다면 반드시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해 응시해야 하는 것이죠. 반대로 미적분이나 기하와 같은 심화 수학에 너무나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연계열 학생이라면 과감하게 확통을 선택해도 동국대 바이오 시스템 대학에 지원할 수 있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국대에 정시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인문계열은 팔십팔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수능 평균 백분위가 필요하고 자연계열은 팔십칠에서 구십육 퍼센트가량의 수능 평균 백분위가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팔월에는 동국대 학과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배치표, 십일월에는 동국대 학과별 이천이십이 학년도 정시 배치표도 제작 예정에 있으니 동국대를 목표로 하고 있는 수험생 및 자녀를 둔 학부모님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배치표 시리즈도 놓치지 말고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입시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